자, 오늘의 특징주 종가 배팅 시간입니다. 제 테마, 음, 오전에 조금 수상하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들어가신 분들은 축하드려요. 중앙오션, 이야, 뉴스로 악재 띄우더니 오늘 상한가 가네. 와, 터는 방법도 가지가지죠. 어, 털린 개미들은 이가 갈리겠죠. 그러니까 동전주 하지 말라고요. <laughs> 이런 꼴 당하기 싫으면. 동양 이엔피, 우와, 이거 꼬리 계속 보고 있었는데 엄청나네. 어, 그쵸. 참엔지는 그러니까 시-, 다 이거 실적주예요. 실적 발표하고 이런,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세력주가 실적 미리 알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세력주는 다 사기죠. 어, 원래는 이게 알면 안 되는 거예요. 원래 잡혀가는 거예요. 근데 세력주는 알고 있어요. 이런 짓, 이런 짓을 할 수 있는 거지. 동양 이엔피가 기관도 좀 있긴 한데 제가 볼 땐 이거 세력주로 보여요. 참엔지니어. <clears throat> 세력주들은 아주 실적에 아주 그냥 빵빵 튀는 거죠. 미리 알고 매집해놓고. 리캠, 아, 뭐니 이거는. 와, 이거 바닥에서 이렇게 돌리냐? 이건 뭐, 음. 흥아해운. 음, 또 계속 돈이 들어오네요. 음, 에스티에스 중공업. 하, 다른 걸로 매집은 해놨는데 해운 그걸로 못 가니까 다른 걸로 자꾸 올리는 듯한 느낌. Next Science. 오늘 상갈 줄 알았는데 떨어지네요. 이에스티. 어, 요거는 오늘 깜짝 특강 때 말씀드렸어요. 돌리고 튀고 언덕 옆에 빌딩, 언덕 옆에 빌딩 짓는 패턴. 캠트로닉스, 이것도 실적 발표하고 장대 양봉. 씨젠, 이것도 실적인가? 그런 것 같은데. 어, 분기 최대 실적 달성했대요. 씨젠, 아, 요건 차트가 좋았는데 이거 왜 못 들어갔을까? 나노스, 자, 나노스 그 다음에 에이피에스 홀딩스, 실적이 엄청 좋은가 봐요. 끝도 없이 달리네. 허허, 이런 이런. 와이아이케이. 음, 요것도 크게 보면 언덕 위에 빌딩이, 언덕 옆에 빌딩이죠. 두산 퓨어셀. 예. 다시 돌리는 게 수상하다고 그랬죠. 아이씨디. 아, 참. 예, 우리 이거 여기서 팔았는데, 중장기 종목이었는데 이렇게 더 가냐? 인트로메딕. 와, 이거 브이아이피, 우리 브이아이피 종목이었는데 여기 들어갔었는데 지금 아직도 들고 계신 분들은 이거 이백 퍼센트 넘었다고 그러네요. 축하드립니다. 판타지오 타점 나왔네. <laughs> 타점 나왔네. 한류 에이아이 할 말 없고. 필옵틱스 전고 돌파네요. 거래량도 어느 정도 나쁘지 않고, 음, 더 갈 가능성도 있겠는데. 신라젠, 지브이까지. 지브이는 차트가 딱 매물대가 없죠. 예, 일종의 N자인데 이렇게 돌리는 차트. 퓨전 데이터 관리 종목 통과. 동운 아나텍. 동운 아나텍 제가 어 했는데 눈치채신 분들은 들어가셨겠죠. 뭐예요 이것도? 예. 언덕 해놓고 빌딩을 졌죠. 이렇게 언덕이 아니라 얘는 산이다. 산을 두 개 해놓고 빌딩을 졌어요. 옵트론텍. 아, 요것도 차트가 좋았네. 오 분봉이 아름답죠. 오 분봉이. 자, 여기까지 하고 종목 볼게요. 가지고 있는 거 어떻게 됐나? 종목 나와라. 코나아이. 오늘은 올라갔겠지. 아, 진짜. 오늘도 거기서 제자리네. 팔아야지 가려나. 일단 뭐 여기까지 봅시다. 기다렸으니까. 에이제이 렌터카. 네, 올라갔다 돌리고 있네. 육십일 선. 모나미. 음, 이건 요번 달까지 들고 가볼게요. 나이스 정보. 좋아 좋아. 오이솔루션. 좋아 좋아. 일지테크. 아이고.
보자. 에이, 잘라버려. 짧게 손절합시다. 아니면 이것도 같은 이슈니까 이번 달까지 들고 계셔도 되긴 하는데, 에휴, 원칙대로 자릅시다 그냥. 일지테크는 손절. 한화. 음, 좋아. 제이씨 나쁘지 않어. 케이피에스. 음, 꼬리 말았어. 원익 큐엔씨. 어우, 실적 좋게 나왔나 보네. 좋아. 동진쎄미켐. 음, 오천 원 손절. 에프알텍. 음, 좋아. 흥아쌍이에요. 음, 응아예요. 응아해운 상같네요. 하. 자, 오늘 종목 볼게요. 있는지. 금요일 치고는 장이 좋았어요. 그쵸? 다행히. 제가 어제 옵션 만기 끝나고 뭐라 그랬어요? 어제 종배해야 된다고 그랬죠? 들으신 분 일 번. 음, 어제 종배해야 된다고 그랬잖아. 음, 옵션 만기 끝났으니까. 하방이었으니까. 음. 자, 추세 레이더 기법이에요. 알에프. 이건 중장기인데 중장기 한번 해보실래요? 또 좋은 거 있나 보자. 패턴이 완성되고 심팩. 심팩 들어가자 그냥. 심팩. 심팩. 패턴이 나온 거 심팩. 심팩 드릴게요. 심팩. 심팩. 손절가는 최저가 잡고 이천구백, 이천구백 원 잡고 목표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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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천오백 원? 오늘 양매수 맞지? 양매수 아니네. 삼천오백 원. 네, 일단 패턴이 나왔죠. 무슨 패턴? 샛별형, 저, 심팩 오늘 추천드렸어요. 비중 너무 실지 마시고요. 공부하세요. 음. 여러분이 확실히, 여러분이 확신이 백 퍼센트 확신이 들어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떨어지고 흔들더라도 견딜 수 있는 거예요, 주식은. 아셨죠? 네. 넥사도 상갈 것 같아요? 왜 상갈 것 같더니 안 가더라고. 이 자식. 막판에 올리네. 이런. 음. 자, 고생하셨습니다. 일주일 동안 고생하셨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